안돼! 이 아이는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아. 그럼. 너에게 집이란 뭐야? 감지 금식? 저주가 있다는 걸 잊었나? 붕괴만 지촉한 뿐이야 우리는 모두 로드크라이에서 왔어 오 바다를 건너 새로운 안식처를 찾으렴 처음 보는 기계네 넌 어디서 왔니? <웃음> 제법인데, <laughs> 여기서지내는게 어때? 면 여기저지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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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데이터가 대체 어지면 여기저지면, 여기

이 보석이 있는 한, 이케가 널 위해 개조한 심장은 멈추지 않을 거야. 수천 년이 지나면 언젠가는 무소한 추억이 고통과 증오를 초월해, 널올가맨 저주를 무너뜨리겠지. 이 보석은 대단한 건 아니야! 어머니 말에 따르면 지금은 에너지가 담긴 껍데기에 불과하지. 하지만 네가 저주에서 해방되는 날엔 아마... 어? <laughs> 아니야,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거든. 이걸 마지막 열쇠로 삼아야겠어. 마지막 열쇠? 아, 이렇게 신의 눈을 받는구나. 아, 설마, 저게. 아, 꺼져버린 신의 눈이었어? 와.